요즘 사람들은 오로지 채근담 후 팔십일. 요즘 사람들은 오로지 무념을 찾건만 끝내 얻지는 못한다. 다만 지나간 생각에 머무르지 말고 앞으로의 생각을 하지 말고 그저 현재의 인연에 따라 일을 처리해 나가면 차츰 무념의 경지로 들어가리라. 금인은 전구무념 이로되 이종불가무 하나니 지시전념불체하고 후념불영하여 단장현재적수연하여 타발득거하면 자연점점입무 니라. 오늘날 사람들은 무념무상을 체득하려고 애쓰나 일어나는 생각을 끝내 없애지 못한다. 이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니 사람이란 원래 목석이 아니기에 목석처럼 되기를 바라는 것은 잘못이다. 더구나 무념무상의 경지에 들려고 애쓰는 그 자체가 무념무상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기 일쑤이다. 다만 이전의 생각을 그대로 흘려버리고 다음에 오는 생각에도 얽매이지 않아 현재의 인연에 따라 차근차근 일을 처리하다 보면 자연히 무념무상의 경지에 이르게 될 것이다.